아저씨, 아저씨는 젊었을 때 꿈이 뭐였어요?
정의의 용사.
아, 진짜 존나 현실감 없어. 아, 그럼 아저씨, 제 꿈이 뭐게요?
몰라 이놈아.
상상도 못할 거예요.
상당히 싫어.
아저씨, 2016년이 무슨 해인지 아세요?
오라질년.
아이! 몰라도 알지! 그럼 올해는 무슨 년이게요?
개년.
아이고, 내 술! 내 술 아까워. 아이씨. 아저씨! 그럼 2016년이 무슨 해게요?
몰라.
아, 왜 몰라? 아이씨, 병신. <laughs> 병신년을 해요. 제 꿈이 뭐냐면요, 2016년 1월 1일에 아나운서가 공중파에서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희망찬 병신년해가 밝았습니다 라고 하는 거 보는 거예요. 아, 그건 보고 죽어야죠. 그쵸? 터닝 포인트랄까? 그때까지는 꼭 살려고요. 근데 아저씨,
뭐야?
들어보세요. 2016년이면 제가 26살이거든요.
아이고, 젊어서 좋겠다.
좋겠다고요? 젊어서? 우린 아직 젊기에 괜찮은 미래가 있기에 라는데 괜찮은 미래도 없거든요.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라는데 해뜬 날도 없어요. 옛날에요, 30살 이전에 찍고 싶다는 애들 보면 쟤네 왜 저래? 미친 거 아니야? 이랬는데 요즘 딱 제 심정이 그래요.
30살에도 지금이랑 같은 고민을 하고 있으면 어떡하죠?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어.
나처럼 살아.
아, 진짜 그럼 그냥 확 죽는 게 낫겠네. 진짜 죽는 게 낫겠어.
뭐야?
찌질해.
집에 가 이놈아.
아저씨, 나랑 같이 집 가요, 그럼.
여기가 우리 집이야.
아, 무슨 여기가 아저씨 집이에요.
전세 냈어 이놈아.
아씨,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내가 갈게요. 아저씨, 아유, 안녕히 계세요. 전 갑니다. 제가 내일 밤에 또 와요. 안녕. <laughs> 어젯밤에.
아이고 이분이.
아, 나 진짜. 이보 학생! 이번이 몇 번째야 이게! 이걸로 재수사 못한다니까.
이상하잖아요. 자살이라면 왜 미수 신발 한쪽이 건물 밑에 떨어져 있겠어요? 보통 자살을 하면 신발이 나란히 놓여 있잖아요.
아이고, 전문가 났네, 전문가 났어. 이보의 학생, 이미 자살로 수사가 종결됐어요. CCTV에 찍힌 것도 없지. 원한 관계도 없지. 그렇다고 돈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
거기 CCTV가 못 찍는 부분도 있다니까요. 원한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는 알아봐야 되는 거잖아요. 제대로 알아보질 않고 미수는 이렇게 죽었다, 그렇게 단정 짓고 그렇게만 결론 내리는 건 너무하잖아요.
아니, 누가 조사를 안 해, 누가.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어. 누가 보면 우리가 세금 떼먹는 줄 알 거 아니야? 다 조사해보고 하는 얘기야. 뭐야, 그 친구.
누구야?
등록금? 학교 개편 그래. 그 문제 때문에 많이 힘들었더만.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요즘 그렇게 뛰어내린 친구가 한둘이 아니야.
예, 확실한 게 아니잖아요.
젊은 나이에 친구가 그렇게 간 건 정말 유감인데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땡깡 부린다고 이게 별 문제가 아니에요. 잘 들어봐. 모든 일에는 절차라는 게 있는 법이야. 이런 경우에는 담당 검사한테 찾아와서 따질 것이지 이렇게 현장에서 피똥 싸면서 일해가는 우리한테 따진다고 될 일이 아니라고 이게!
아저씨는 할 수 있잖아.
누가 아저씨야 누가!
아저씨!
딱 봐도 몇 살 차이도 안 나 보이는데!
젊은 사람이 이런 것도 보기 안 좋아. 신발 신고, 어? 다시는 찾아오지 마. 한 번만 더 찾아오면 바로 공무집행 방해죄로 짱 봐버릴 거야. 알았어?
아저씨!
에이!
아저씨!
에이!
경찰 아저씨! 도와주세요! 이제 어떻게 하지? 아, 경찰이 날 버렸어. 어떻게 하면 좋지?
저기 학생? 방금 전에 얘기 좀 다시 해줄 수 있을까?
아저씨, 아까 그 경찰 아저씨 맞죠?
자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는 어엿한 기자라네.
아까랑 똑같이 생기셨는데.
글쎄, 내 쌍둥이 형이 있긴 한데 그것보다 내가 지금 자네 학교에서 일어나고 있는 농성에 대해 특집 기사를 싣고 싶은데 인터뷰 좀 해줄 수 있을까?
예. 아, 네. 친구들도 그렇고 뉴스에서도 그러고 다들 미수가 학제 개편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자살했다고 하는데 전 잘 모르겠어요.
야, 오늘 네이트판에 올라온 뉴스 봤냐? M대학 학생운동본부 충격 내부 고발, 진실을 밝힌다?
물론 미수가 과도 없어지고 등록금 때문에 많이 고생했던 건 맞아요. 하지만 미수는 만화 그것 때문에 고생하지도 않았어요. 같이 대책위 활동을 했는데 자살할 만큼 힘들었다면 우리한테 말을 해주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학제 개편과 등록금의 바람이 아니었다?
불우한 가정환경에서 자라 평소에도 애가 우울했다는데?
생활의 외로움을 달래주던 애인이 갑작스레 이별을 고해 충격에 빠졌다는데?
뭐냐? 대책위 애들, 그 친구란 애들 그런 말 없던데?
하지만 미수가 자살할 리도 없다는 생각이 드는 게 미수 정말 씩씩한 애였거든요. 항상 밝고 항상 웃고 힘든 일이 있으면 그냥 툭 터놓고 이야기하는 애였어요. 자살은 보통 마음속에 담아두는 사람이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미수는 담아두는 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해도 많이 샀지만 전 미수 그런 점이 정말 좋았거든요.
헐, 죽은 애 원래 적이 많았대.
왜?
평소 언행이 거침이 없어 주변에 적이 많았다는데?
걔 전남친이 내 친구 선배인데 걔 좀 그러긴 했대. 맨날 사랑과 전쟁 찍었다더라.
자꾸 까불다녀.
미수요, 원래도 술 마시고 칠렐레 팔렐레 어디 잘 돌아다녀서 우리가 고생 많이 했어요.
음.
그날도 그랬거든요. 보세요. 미수 한쪽 신발은 옥상에 있고 다른 한쪽은 건물 밑에 떨어져 있었어요.
어. 어.
보통 자살이라면 안 이렇잖아요.
뭐.
미수가 술 먹고 실수한 것일 수도 있잖아요.
아니, 뭐, 그렇긴 한데, 아니, 뭐, 자꾸 신발을 벗어? 강박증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신발 좀 신고, 그, 대책위 친구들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까?
아, 예. 대책위 친구들이요? 우린 대책위 하기 전부터 친구였어요. 그런데 며칠 전에 크게 싸웠어요. 친구들은 미수가 자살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어요. 친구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대요. 하지만 전 잘 모르겠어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미수가 어떤 애였는지 진실을 알려고 노력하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런 노력도 하지 않고 미수는 이렇게 죽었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만 단정짓고 그렇게만 기억해버리면 미수한테 너무하잖아요. 전 도저히 그렇게 못하겠어요. 자꾸 미수가 어떤 애였는지, 죽었다면 왜 죽었을지 생각이 나서 잠도 못 자겠어요.
친구의 죽음을 자살로 몰아 운동의 이용? 죄책감에 잠도 못 자겠다?
대책 애들 뭐냐? 자신 지 친구 같은 사람 없게 하기 위해서 움직인다더니 그것도 아니구만.
엄한 외부단체 끌어들일 때부터 알아봤다. 결국 빨갱이 짓 하는 거 아니야? 같이 한 우리는 뭐가 되는 거야? 우리도 도매급으로 훅 가는 거 아니야?
그만할래. 처음에 점거도 잘 되고 반응도 좋길래 등록금도 해결되고 카페지도 없을 줄 알았더니 아니잖아. 욕은 욕대로 먹고 이게 뭐야? 처음에 너랑 유재하 싸울 때 그때 나갔어야 했어. 너희 뭐가 그렇게 철학적이냐? 진실이 어쩌고 저쩌고 죽은 이미수를 위해서 어떻게 하고 기억이 어쩌고 그냥 등록금 내리면 내렸고 살리면 살렸지. 신자유주의 논리니 뭐니 어려운 말을 왜 갖다 붙이는 건데? 그러니까 될 리도 안 낸 거잖아. 너희 때문에 나도 빨갱이 됐어. 로스쿨 못 들어가면 가만 안 둘 테니까 두고 봐. 난 현실 세계에서 열심히 살 테니까 너흰 계속 그렇게 철학적으로 살아.
너도 가. 빨리 가.
나?
나가! 다 끝났잖아! 그냥 나가라고! 왜 죽었어? 이럴 거면 왜 죽었어? 왜 너 속 시원히 죽지 못했어? 왜? 미수야, 미수야 많이 아프지? 미수야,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